안녕하세요. 오늘은 호오포노포노 가장 쉬운 삶의 길 중에서 정화를 하는데 중요한 부분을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 정화를 하다 보면 이런 질문을 많이 받게 됩니다. 이 기억을 지우고 싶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? 좋은 기억이라서 놓아버리고 싶지 않다면요. 기억을 지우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혼자 지내야 할지도 모르는데 그럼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? 많은 사람들이 놓아버리는 것을 두려워합니다. 안심하세요. 우선 당신에게는 정화하고 지울 필요가 있는 수많은 기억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삶에 필요하지 않은 기억들을 지우면 더 많은 문이 열리고 새로운 기회들이 주어질 것입니다. 당신을 돕고 지원해줄 사람들이 더 많이 나타나고 함께 정화하는 사람들도 더 많아질 것입니다. 어떤 기억을 지울지 결정하는 것은 당신이 아닙니다. 당신이 할 일은 오직 허용하는 것뿐입니다. 일단 어떤 상황이나 사람을 창조하거나 끌어들인 자기 내면의 것들에 대해 백 퍼센트 책임을 지겠다고 결심하면 당신을 창조하고 어느 누구보다 당신을 더 잘 아는 당신의 일부, 어떤 사람은 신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가 놓아줄 준비가 된 기억이 무엇인지를 알 것입니다. 사람들은 흔히 이런 질문을 합니다. 왜 모든 기억을 한꺼번에 다 놓아버릴 수는 없는 건가요? 좋아요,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백 퍼센트 책임이 있다는 것을 이해했어요. 그리고 미안해요. 이것을 창조한 내 안의 것들을 용서해주세요 라고 말하겠어요. 자, 이제 그 기억들을 모두 지워주세요. 하지만 그렇게 단순한 것만은 아닙니다. 우리의 몸 역시 기억들입니다. 만약 우리의 모든 기억이 한꺼번에 지워져 버리면 우리의 몸에 어떤 부작용이 생길지도 모릅니다. 놓아줄 준비가 된 기억들이 무엇인지 정확히 아는 우리의 완전한 일부가 우리를 위해 그런 기억들을 지워줄 것입니다. 그러니 무엇을 놓아버려야 하는지조차 알 필요가 없다는 사실이 정말 멋지지 않나요? 이것은 모두 기억들에 관한 문제입니다. 삶에서 어떤 문제가 생길 때 그것은 단지 기억이 재생되고 있는 것입니다. 어떤 상황에서 당신은 어떤 사람이나 정부, 집 혹은 돈에 관한 어떤 것을 정화하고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실제로 무엇을 정화하고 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. 오직 신만이 알고 있습니다.
정화에 대해 많은 사람이 궁금해하는 또 하나의 질문은 이 작업을 위해 신을 믿어야 하는가입니다. 내 대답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. 신을 믿을 필요는 없습니다. 모든 사람이 정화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할 일은 허용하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알거나 이해할 필요가 없습니다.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점을 믿기만 하면 됩니다. 또 이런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. 진심을 담아 정화해야 하는 걸까? 정화된다는 느낌을 느껴야 하는 걸까? 한번 되물어 보겠습니다. 컴퓨터 키보드에 있는 삭제 버튼을 누를 때 당신은 진심을 담아서 그렇게 하나요? 또 삭제 버튼을 누르면서 뭔가를 느껴야 하나요? 혹은 그렇게 할 때 미소를 짓거나 연민을 느끼면 결과가 더 나아지나요? 아니요, 그렇지 않습니다. 삭제 버튼을 누르면서 진심을 담거나 그것을 느낄 필요가 없고 버튼을 누른 뒤 어떤 일이 일어날지 이해할 필요도 없습니다. 어떤 컴퓨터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할 때 어떤 과정을 통해 다운로드 되는지 자세히 이해하지 못해도 프로그램은 잘 다운로드 됩니다. 마찬가지로 어떻게 해서 놓아버리게 되는지를 이해할 필요는 없습니다. 그저 고마워요, 사랑해요, 미안해요. 이것을 창조한 내 안의 것들을 용서해주세요 라고 말하세요. 그러면 컴퓨터 키보드의 삭제 버튼을 누르는 것과 같은 효과가 생깁니다. 그 뒤에 모든 일은 자동적으로 일어납니다. 호오포노포노에서는 그냥 그렇게 하세요. 그냥 그렇게 말해주세요 라고 합니다. 삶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기억들과 프로그램들에 대해 백 퍼센트 책임을 지고 이 기억들과 프로그램들을 놓아버리면 알맞은 것들이 알맞은 때에 당신에게 다가올 것입니다. 지성은 결코 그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. 그러니 가슴으로 알아야 할 사실은 정화가 일어나도록 허용하고 도움을 청하면 언제나 도움이 온다는 것입니다. 허용할 때마다 늘 깊은 변화, 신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가슴으로 알고 신뢰하세요. 이것은 언제나 확실합니다.